보면은 프로젝트 생성 효과 이렇게 나오죠? 어, 흰님 안녕하세요. 예, 기억나죠 당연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는 제 방에 오신 분들 웬만하면 기억합니다. 닉네임을 자주 바꾸시는 분이 아니면은 기억해요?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그 내 방 시청자들도 이제 티모만 본지 한 두 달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어, 다른 챔프도 볼 때 됐어. 음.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저는 보통 야스오로는 첫 미니언 죽을 때 이로 긁고 나갑니다. 가만히 있다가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아, 스마트키 안 돼 있다. 이는 이 스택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좋아 좋아, 완벽한 딜교죠? 뭔가 좀 어설펐지만 완벽했어. 이 스택 계속 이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리고 쉴드. 이거 못하냐 얘?
끝은 내가 내겠지만
그렇게 못하죠?
이 칼 정말 꽤 무겁군.
내가 잘하는 건가? 왜 이렇게 못해? 음, 야스오는 이가, 그러니까 일 스택일 때랑 이 스택일 때랑 데미지가 달라요.
검 하나만 믿고도 먼 길을 나서다니.
데미지가 다르기 때문에 이 스택을 유지하고 딜교를 하는 게, 어, 딜교할 때 유리하죠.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그래서 미니언을 죽일 때 평타로 죽이는 게 아니라 이로 죽이지 처음에. 왜냐면은 이 스택 유지하려고. 이게 지금 이 스택인데 옛날에는 사 스택까지, 사 스택까지 쌓였어요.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그때가 엄청 사기일 때인데. <laughs> 아닙니다. 예, 티모 좋아요 여러분들. 야스오 하지 마시고 티모 하세요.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길 끝까지 간다.
오, 나이스 나이스. 내가 풀이 없으니까 조금만 사려도록 하겠습니다.
죽는 건 쉽지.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아, 이거 맞았으면 좋았겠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아쉽네. 뭔가 아쉽네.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아이, 아쉽다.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
연기했는데. 연기했고요.
날 따뜻해.
어, 내가 캐리할 수 있겠는데?
그게 대가.
애들 하는 거 보니까? 내가 훨씬 잘하네. 이거 못하냐, 애들.
주령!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내가 누군지 잊지 않아.
음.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대포 못 먹게 하려고 장막 쓰는데 먹질 않네.
잎사귀도 이렇게 떨어지기 마련인가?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씨에스 다 버리게 하고. 좋아요. 음? 제가 보통 많이 쓰는 건 있어요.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예를 들어 뭐 야스오나 티모는 있어. 그리고 선물해줘, 선물 받았어, 선물.
죽는 건 쉽지.
그 제 열혈 팬 중에 곰돌이라고 있는데, 곰돌이님께서 예, 저한테 스킨을 엄청 많이 선물해주신 해주신 분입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제 실친인데.
녹턴 육을 찍었을 텐데 이제 아마 석궁을 어디다 쓰냐에 따라 그냥 미드가 제일 미드에 쓸 것 같죠 왠지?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아, 이거 누군가 맞아야 되는데 궁을 맞기는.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녹턴 있어 이거. 있을 것 같아.
한 번의 실수로 끝이다. 이 길 끝까지 간다.
예, 제 실친이에요. 처음에 삼백 개 팬가입했던 애 있잖아. 제가 방송 완전 처음 할 때. 제 진짜 친구입니다.
싸움은 반드시 지지 않는다니까.
아이씨.
바람을 따라 뒤를 조심해.
킬각인데. 음, 아깝고요. 킬각이었는데 쓰레쉬가 딱 맞춰오네. 아이, 아쉽다. 아, 저기 안 맞아?
바람은 또 있었단 말.
바람의 검이 또 있었단 말인가? 이지랄. 음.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미드는 씨에스 차이도 많이 나고 킬 차이도 많이 나고 내가 이긴 게 확실한데 우리가 오레이디라는 거, 그게 약간 조금 불안 요소로 작용하죠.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코그모가 있긴 한데 코그모가 에이피들이 세거든.
편안하게 끝내주지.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딜교만 하면 좋겠는데. 더블 빠지면은. 일부러 맞아주죠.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저거는 누가 봐도 너무 일부러 맞았어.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더 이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멍청한 데는 약도 없.
와드 있나 보다. 뭐야, 궁도 안 썼어? 아, 궁 안 썼구나. 아, 이런 별로 안 좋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용이나 먹을 걸 그랬나? 용이나 먹을걸. 아, 아쉽네. 음. 근데 없었을 것 같은데, 느낌상. 없었을 것 같은데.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근데 나왔으면은 내가 봤을 것도 같은데, 아직 한 번도 못 보긴 했어. 프로젝트 스킨을. 내가 야스오 쓰는, 레오나도 보고 몇 번 보고 했는데.
검 하나만 믿고 이 멍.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됐다 이거.
당했습니다.
아, 괜찮아 항심아. 멘탈 잡자. 이건 이렇게 죽을 게 아니었는데 내가 무리했어. 보세요 조금 터지고 있길래 음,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 편이 무리하고 있을, 그러니까 우리 편이 던지고 있을 때 내가 뭔가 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가짐 때문에 했던 거지. 하, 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파밍만 해도 파밍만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음, 열심히 하지 다시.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음, 일 픽이 트린이었어요. 그리고 야스오 하고 싶어서 야스오 했어요. 음, 빠밤 빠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음, 음, 음. 아, 이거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잡는 각인데 무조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지겹도록
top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시네. 지겠는데 이거? 게임 보니까?
죽는 건 쉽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이랑 미드가 캐리해야 될 것 같네. 음, 내가 잘하면 되지 뭐.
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상대방 동선 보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왜 이렇게 늦게 봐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무 늦게 봤어 저거는 인간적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적 더블 킬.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음, 터졌구요.
죄인은 잠들 수 없다.
근데 이거는 트린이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잘못한 게 맞아. 트린이랑 먼저 녹턴 잡았으면 이렇게까지 안 굴러갔습니다. 그냥 트린이 레드에 눈이 멀어서 레드를 먹었던 거지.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근데 상대방을 잡을 수 있는 상황에서 안 들어가고 빼라는 거는 잘못된 거야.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우리 팀을 믿지 않고 빼는 거는 낮은 티어에서나 그런 거죠. 당연히 높은 티어로 가면 갈수록
제압되었습니다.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이득을 보지 않고 그냥 어, 빼면은 뭐 아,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발상이 잘못된 거야.
이 길 끝까지 가는
그렇게 하면 맨날 오십 분 게임 한다고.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이득 안 보니까.
정의, 말은 그럴
낮은 티어에서 게임을 오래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거예요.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이득을 안 보고 안전하게 하자, 뭐 무리하지 말자, 뭐 이런 거. 그리고 중요한 거는 트린이 판단 미스라고 말했죠. 예, 아코님의 뭐 티어가 어디든 간에 트린 자체가 자신이 이제 판단 미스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거를 굳이 어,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삼자가 음 네가 뺐으면 산 거 아니냐라고 말하는 거는 잘못된 거지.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집으로 가는 길이
빰빠밤. 아, 네, 데킵 나와야 되네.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아, 데킵이란다. 트포 나와야 되는데. 아, 트포 먼저 나-, 뽑아야겠다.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용 십오 초인데 줘야 될 것 같은데.
바람이 따르니 뒤를 조심해라.
내가 트포 사느라고 이때 집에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건데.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텔 있나? 텔 있겠지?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과거보다
바론 가자 이거. 이 차보단 바론이지. 나 별로 필요 없다고 말하고요.
끝까지 간다.
그 다음에 헤르메스 모델 가는 게 낫겠지? 다이아 일 티어 이상입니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지금 이 아이디가 다이아 일 오십 점이니까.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맞았다. 어쩔 수 없지. 근데 시간이 없어서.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좋아 좋아.
사람 하나 말려
네, 야스오 하고 싶어서 야스오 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자.
정말 무겁도록 무겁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끝내자. 좋구요. 딴챔 하기 바라는 분 되게 많더라고.
남은
어?
처형되었습니다.
나 왜 죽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 <laughs> 아, 채팅. 아, 희님 채팅 보다가, 음, 좋습니다. 서렌 나왔고요. 네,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 그리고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 야스오가 시원시원한 맛이 있지.